해당하는 내용들을 원하는 배경 그 이상으로 바꿀 수가 있게 되는 거고, 각각의 클립들을 영상화해서 이어주면 이런 영상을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지금 보면은 이미지의 많은 부분들이 훼손이 되어 있는데 결과물이 나오게 되면 이런 걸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냥 실행을 해주시면 오토로 영상이 생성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굉장히 쉬워졌죠. 플레이 되는 걸 보시면 정말 다양한 액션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AI 프롬프트에 대한 걱정들이 꽤나 많으실 텐데 해당 부분을 쉽게 해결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델의 성능이 굉장히 많이 좋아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생각한 그 모든 것들을 지시하는 형태로 진행을 하시면 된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서 그 가장 큰 포문을 열었던 프로필 사진을 지브리 스튜디오 사진으로 바꾸게 됐던 그런 사례들이 있었는데 그 장을 chatGPT가 열게 되었죠. 어쨌든 간에 이 챗GPT에서 가져온 패러다임은 그동안 우리가 되게 엔지니어링이라고 생각했던 그 많은 것들을 대화의 단계로 바꾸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건 프롬프트 어렵지 않아요 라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이유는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수많은 생성 모델에 관련된 성능 지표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고, 이제는 저희가 어떻게 얘기한다 하더라도 찰떡같이 알아듣고 결과물을 만들어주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지고 있고 표현하고 싶어하는 어떤 상상력에 관련된 부분들을 정말 많이 키워놓으시는 게 정말 중요한 시점인 것 같고요. 해서 제가 하나 단적인 예를 보여드릴 건데, 요 해당하는 제품의 경우는 실제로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나오는 양복 사진입니다. 해당 이미지를 이미지 프롬프트로 변경해줘. 요런 프롬프트를 만들어서 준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과정에서 저희가 조금 아쉽다고 생각되는 건 이 원본의 경우는 말 그대로 정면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전체적인 어떤 형태감을 볼 수 있는 형태였다면은 결과물의 경우에는 이 두 개의 결과물은 정면을 보고 있지만 나머지 두 개의 결과물은 정면을 볼 수 없다는 겁니다. 생성형 AI 추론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얘는 실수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걸 한 번에 못 맞출 수가 있어요. 그때 여기에 약간의 저희가 정보를 조금만 더 쥐어주게 되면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To 버튼이 보이도록 프롬프트를 보강해줘 라고 하게 되면 이 안에 프롬프트에 이 중간에 있는 to button tailored라고 하는 단어로 변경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의 경우는 이 간단한 정보를 추가함으로써 저희가 원하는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최근에 사용하고 있는 것 어떤 서비스 중에 이제 구글 웍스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파워포인트의 프레젠테이션 같은 프로그램들이 이 안에 있는데 여기 안에서 이미지를 생성형 이미지를 직접 만들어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유료로 사용하는 구글 웍스의 경우에는 해당하는 부분의 기능을 활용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무료 버전의 경우에는 해당 기능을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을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제가 간단하게 구글 웍스에 있는 구글 슬라이드라고 하는 앱을 활성화시켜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이미지 생성에 관련된 부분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데 이미 제가 한번 이미지 생성을 해두었습니다. 흰색 푸들 벡터 아이콘을 만들어줘. 이게 좀 어순이 안 맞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할 수가 있는데 생성형 AI는 일종의 번역기 같은 역할이 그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타를 입력한다 하더라도 전체적인 context, 이 맥락에 관련된 부분들이 잘 표현이 된다면 그냥 찰떡같이 결과물이 나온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다 입력해서 실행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이미지들을 생성할 수 있다는 걸 보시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이 있는데 지금 제가 예를 들어서 요 해당하는 이미지를 여기에 사용하고 싶어 라고 할 때는 이제 이렇게 만든 후에 삽입이라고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나왔습니다. 자, 하지만 이 상태로 아이콘으로 쓰기엔 문제가 있는 게 배경이 네모나게 나오고 있잖아요. 배경이 지워져 있지가 않아요. 그럼 이제 이 배경을 지우기 위해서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아서 다른 데서 이제 배경을 지워주는 이런 형태의 작업들을 계속 해오셨을 텐데 이제는 이 안에 있는 배경 지우기, 여기 보면 배경 삭제라고 있습니다. 요걸 눌러주시면 바로 지워집니다. 실사 인물에 관련된 부분들도 굉장히 잘 생성을 해주고 있다는 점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 어떤 거냐면 이런 제품이 있어요. 이런 제품이 있는데 이 해당하는 제품의 배경을 바꾸는 거죠. 근데 보통 배경을 바꾼다 그러면 이 안에 있는 개체를 저희가 마스킹해서 별도로 떼어내고 이 실제 배경을 다른 걸로 교체하는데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예를 들어 이 시계의 경우에는 이제 메탈 크롬으로 이 외장재가 만들어져 있는데 이 주변에 있는 환경을 반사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배경이 전혀 다른 환경으로 변경이 되는 과정에서는 이 해당 부분이 잘 붙지 않아서 정말 마치 이렇게 오려 붙인 듯한 그런 느낌을 줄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좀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저희가 간단한 명령어를 입력을 해서 해당하는 결과물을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제가 ComfyUI라고 하는 앱을 불러왔습니다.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이 시계에 관련된 이미지를 여기다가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끝나고요. 배경을 사막으로 바꿔줘. 그리고 나서 나머지 뭐 각도에 관련된 걸 변경해줘 라고 됐는데 중요한 건 이 뒤에 있는 게 중요하진 않고요. 이 앞부분에 있는 배경을 사막으로 바꿔줘가 작용한 걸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때 저희가 주목해 볼 수 있는 건 여기에 있는 배경에 있는 사막에 대한 이미지가 크롬에 반영이 되었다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나중에 잘 모아주면, 이걸 가지고 각각의 클립들을 영상화해서 이어주면 이런 영상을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ComfyUI에 제가 훼손된 이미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미지의 많은 부분들이 훼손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제가 이제 복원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실행을 누를 거고요. 지금 연결되어 있는 것들을 보시면 이렇게 Restore Your Photos라고 해서 말 그대로 그냥 여기에서 실제로 작동되는 키워드는 이 your를 빼고 Restore Photos라고 해도 올바르게 작동을 합니다. 얘는 그렇게 훈련받은 모델이기 때문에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결과물이 나오게 되면 이런 걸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재밌죠? 자, 근데 여기서 하기엔 너무 아쉽기 때문에 제가 한 스텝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하려는 건 어떤 거냐면 여기에 있는 이 시간대가 낮이잖아요. 근데 이제 보면 이렇게 가렌더도 있고 분위기 너무 좋은데 밤 분위기가 더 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아까 전에 만들었던 그 이미지를 여기다 그대로 입력을 했고, ComfyUI의 가장 큰 장점인데 이렇게 되게 쉽게 구글에 있는 구글 번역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무료로 붙일 수가 있어요. 여기다 제가 이제 한글로 입력을 합니다. 밤으로 시간대를 변경해줘. 그리고 나서 제가 이걸 실행을 누르게 되면 딱 5초 걸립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시게 되면 원래 이전 기준에서 복원해서 시간대를 바꾸는 것까지 가능하다고 아마 기존에 생각했던 어떤 프로세스가 많은 변화를 줄 수 있는 강점이 있다는 걸 아마 확인해 보실 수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이제 간단하게 비디오 만들기에 관련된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영상을 만드는 방법은 제가 미드저니 7을 사용을 할 예정이고요. Photo of cute baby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영문으로 써 있어요. 그때 나오는 아기의 얼굴은 외국인입니다. 보이시죠? 자, 근데 제가 위에다가 한글로 입력했습니다. 귀여운 아기 사진. 그렇게 되면 동양 아기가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어? 나는 중국 사람 혹은 난 일본 사람을 만들고 싶은데 그때는 일어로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이제 이 미드저니에서 지금 결과물이 나온 화면을 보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비디오에 관련된 부분들은 그럼 어떻게 만드는 거냐? 여기서 animate로 된 걸 볼 수도 있고, 혹은 아까 저희가 만들었던 그런 이미지들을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여기에 있는 스타트 프레임이라고 되어 있는 데다가 놔주시기만 하면 모든 준비는 끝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냥 실행을 해주시면 오토로 영상이 생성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굉장히 쉬워졌죠. 그래서 지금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접근성이 뛰어난 플랫폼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을 사용해 보시는 걸 적극적으로 권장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그래서 이제 영상이 나왔고요. 제가 플레이 되는 걸 보시면 정말 다양한 액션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저희가 해왔던 어떤 전체적인 컨텐츠 인프라가 굉장히 새롭게 변경될 수 있다는 점을 한 번 더 시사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네요. 이제 지금 25년 기준에서는 이 AI 모델 성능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해서 이제는 한국어로 써도 잘 돌아가는 경우들이 많아지기 시작을 했어요. 기존에 나랑 전혀 연관성이 없는 어떤 일이라 하더라도 AI 도구를 잘 활용하시게 되면 해당 부분을 넘어서서 일을 해보시는 것도 가능하다. 그 비키니 모델을 딱 촬영을 해서 해당하는 영상을 움직이고 싶어. 안 됩니다. 그리고 얼굴을 딥페이크로 붙이고 싶어. 그것도 안 됩니다. 다 막아놨어요.